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윤용태부동산경제연구소 온리원 특강이 있겠습니다. 자, 원래 핫투자지는 경산 하양이다, 이런 주제를 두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산 하양이 왜 어, 핫투자지냐? 우선 경산에 그 호재가 있는데, 우선 경산 지식산업지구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토지 이용 계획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공동주택이 들어가고, 이쪽에는 공원 녹지 조망권, 중앙에는 수변 조망권이 들어가고, 나머지 부분 기계부품단지 이렇게 해서 공단이 드는, 들어서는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산업지는 이렇게 북쪽에 한 개가 있고, 어, 남쪽에 이렇게 두 군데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여기는 지금 크기는 백십팔만 평 규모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경산 지식산업지구는 최경환 전 지금 부총리가 굉장히 지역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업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지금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산 지식산업지구는 우선 경상북도 경산시 하양읍 대항리하고 와촌면 소홀리 일원에서 진행되고, 요 면적은 미리 이야기했다시피 백십팔만 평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진행되고, 자, 여기에 유치 대상지는 기계부품, 또 첨단 의료기기, 메디칼 신소재, 교육 관련 사업, 이렇게 사업이 진행된다 생각이 됩니다. 계획 인구는, 어, 팔백칠십사 세대. 경산 지식산업단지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모두가, 어, 공장 위주, 첨단 공장 위주로 들어서고, 공동주택은 요 세 개만 들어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 투자한 사람 입장에서는 공동주택지가 적기 때문에 이 인원들, 여기서 근무할 만 오천 명 내지 만 칠천 명 인원이 주거가 해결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가 들어서기 전까지 주거에, 주거가 들어설 수 있는, 이 아파트 대신해서 들어설 수 있는 게 우리가 바로 원룸 빌라다, 이렇게 보는데, 이 원룸 빌라의 적지가 어디인가 먼저 선점하는 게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가 경산 지식산업지구 백십팔만 평이 들어서면은 여기에 걸맞게 택지개발 사업이 들어서야 되는데, 경산 무학 택지개발 사업이 지금 추진되는 걸 보니까 여기에 괴, 자, 이천십구 년까지 사업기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 하면 이천십구 년이라는 것은 어, 무학택지 개발해서 땅 밑에 상하수도, 전기, 이런 도로, 이런 모든 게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완료되는 시점에 이천십구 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자, 아파트가 들어선다 하면 아파트는 여기에서 아파트 건립기간인 이 년 반 내지 삼 년이 더 있어야 우리가 거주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학택지 개발이 택지 개발에 사람이 들어서서 거주를 할 수 있으려면은 최소한 이천이십 년 이상이 돼야 할 수 있다. 자, 여기에서 우리 부동산 투자의 포인트는 뭐냐 하면은 경산 지식산업지구가 사람이 공장이 어, 진행되는 시점은 이천십칠 년에 사람이 유입이 되는데, 이 거주하는 택지개발 사업은 이천이십 년이 돼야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 이는, 이는 주거의 미스매치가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투자의 틈새 사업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 택지개발 위치도는, 자, 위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지역이 경산에 어, 대구 카톨릭대가 있고 경일대가 있습니다. 요 지역에 조산천이라는 게 하천이 흐르는데, 요 위에 당초 계획은 무학택지 개발이 이렇게 새파란 선으로 되어 있고, 요번에 결정된 변경을 보면은 요 새파란 선은 폐지가 되고 붉은 선으로 되어 있는 요 지역만 개발하겠다, 이렇게 지금 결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에 조산선이 있고 요런 부분들, 요, 요 부분들은 지금 사업지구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지역도 제외된다, 요 지역도 제외된다, 안에 요 지역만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경산의 또 호재 중에 하나가 경산 하양 연장 노선도입니다. 대구의 일 호선 동쪽 끝인 안심에서 여기서 끝내, 여기서 연장을 해서 경산 하양까지 오는 일 호선 노선도입니다. 여기엔 역이 하나, 둘, 셋, 세 개가 생깁니다.
자, 길이는 팔 점 칠칠 미터. 자, 이렇게 노선도가 확정되고 지금 어, 예비 타당성이 통과돼서 올해부터는 어, 실시 계획이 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양의 일 급 호재가 뭐냐? 하양에 왜 우리 투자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도시철도 일 호선 안심연장이 진행되고 이 사업은 앞으로 삼 년 후면은 완공이 됩니다. 자, 자, 대구 영천 철도망 사업, 이게 뭐냐면 대구 영천 복선화 철도입니다. 이것도 안, 하양을 지나간다 보시면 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경산 지식산업지구가 굉장히 순환하고 있더라. 이 순환 뭐냐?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돈이 투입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장기계획은 도시철도 일 호선 하양역이 진행되고 있고 이 호선인 영남대역, 이렇게 일 호선 하양역과 여기 이 호선 대구 이 호선 영남대역이 장기계획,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순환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철도망의 꽃은 뭐냐면 이렇게 순환선이 이어졌을 때 그 위력이 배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학택지 개발지구가 지금 개발되고 있고, 따라서 지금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경산 지식산업지구와 도시철도 일 호선이 개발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개발지가 부족하더라. 주거를 공급하려 해도 주거 지금 주거가 지금 제때 공급이 안 되니까 개발지가 지금 부족하고, 앞으로 그 주거를 대신하는 것은 원룸이 대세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산 어, 하양역 내에 원룸 부지가 어딘지 빨리 선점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양역 철도가 대세입니다. 하양역이 있는 이 자리가 앞으로 좋아질 것이고, 그래서 당초 기존 산업지역도 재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부동산 투자의 대구 경북의 핵심은 하양지역을 선점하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